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죠. 이 아이가 비바 마들렌인데 예뻐가지고 영상 켰어요. 엄청 또 깨끗하게 크고 예쁘죠. <laughs> 예, 그냥 순백색이 저는 이런 아이가 깨끗한 게 순수해 보이고 좋더라고요. 여기 안동 날씨 오늘은 바람이 좀 부네요. 지금 하우스 안은 23도요. 요 아이가 누구냐면요. 제가 이거 걸이대 해놨잖아요. GL 그라시아. 핑크색이죠. 얘는 네노스트 이제 깨순이가 이제 나오네요. 이제 네노스트 이제 화분이 작고 이제 첫 꽃이라서 꽃이 작은데 얘 꽃볼 되게 크고 예쁜 아이죠. 이 아이는 조엔 호지슨. 얘도 깨순이에요. 좀 더 진한 색으로 물들는데 아직 조금 덜 진하네요. 조엔 호지슨. 그리고 얘는 루루초예요. 아유, 요거는 미니종이라서 정말 안 커요. 아유, 좀 예쁘긴 한데 너무 소형종이라서 언제 크나 싶은 게 짜증나더니까요. <laughs> 너무 안 커갖고. 얘는 패션 매직. 잎도 겨울에는 퍼렇더니 어디 있는 줄도 모르게 그냥 이제 도장 깍 찍었죠. 이 아이는 아랑별비. 그리고 이 아이는 봄날엔. 봄날엔 되게 흰빛이 많죠. 아이산이. 아이고. 얘도 이제 봄날에는 웃자라지 않고 가만히 놔둬도 알아서 수영 잡아주니까 키우기 예쁜 아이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타라트입니다. 이 아이는 오뉴월이네. 저기 그 누구더라? 하인 카페에서 만들어 놓은 아이 오뉴월. 그리고 요거는 성겨울이에요. 성겨울. 겨울은 성겨울은 목이 길게 나왔어요. 목이 찌단하니. 그리고 이 아이는 홍소조인데, 홍소조하고 걔 누구죠? 봄날엔하고 약간 조금 비슷해가 헷갈릴 때가 있어요. 약간 나이사게 있는데, 그쵸? 그거 얘는 미즈 아로 크리스탈, 미즈 아로 크리스탈. 잎이 골드 잎이고 깨순인데 얘도 매력 있는 아이죠. 이거는 에거서스 모루보루 마르타고요. 아유, 다 삽목이들 언제나가 꽃은 뭐 어쩌면 옛날 볼 것도 없죠. 옆에 예, <laughs> 인디언 벨도 찍어 돌랐고 옆에 카메라 안에 들어오네요. 그래도 아직 잠 안 자고 있으니까 고맙네요. 잎도 마르고 지시가 드네요. 옆에로 갈까요? 요 아이 이거 슈퍼벨이라거나 인디언벨이라거나 뭐라 그러죠? 슈퍼벨? 미니종 조그마한 거. 그럼 요 아이는 프리티 페티코티? 프리티 페티코티요. 그리고 너는 누구지? 순수바람이구나. 순수바람이가 손손바람이하고 비슷해가지고 헷갈려. 지금은 보면요. 얘는 찰리 체홍. 찰리 체홍도 예쁘죠. 얘도 미니종인가봐요. 잘 안 커. 그래도 꽃대는 두 개 달아줬네. 예쁜 짓 하고. 얘는 제거 파종이 HS죠. HS. 얘도 이게 색깔이가 투톤으로 이렇게 나오네요.
이 아이는 HS 오렌지. 오렌지 새끼 첫 꽃이라서 꽃도 조그만하죠. 오렌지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애는 베라 하긴스다. 베라 하긴스도 꽃볼 큰데 베라 하긴스예요. 그리고 얘는 비바 마들렌인가? 비바 마들렌 삽목이. 요거 제가 엑스칼리버 다 죽여 먹고 5개 여름에 밭에 심어놨다 다 몰려 죽여 먹고 엑스칼리버 이거 먼저 번에 예쁜 제라늄에 가서 2만원 주고 드렸어요. 새끼 약간 들었죠? 그리고 이 아이는 네노스트. 햇빛이 들어가고 이제 색깔이 잘 안 나온다. 아우, 잘 안 보이고. 네노스트 깨순이. 이 아이는 연지투요. 연지투. 연지투도 이게 잘 크는 아이가 아니에요. 아주 소형종 아이고 중간 정도? 이 아이 이름 이제 알았어. 뱀브리지. <laughs> 뱀브리지. 잎이 골든 잎인데, 저게 잎이 골드빛 이제 약해서 햇빛 많이 보면 이렇게 단풍도 주고 막 잘 타요, 얘는. 그러니까 햇빛 너무 이렇게 센 데 갖다 놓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뱀브리지. 아이고, 오늘 것만 이렇게 해갖고 보고, 이거 볼 것도 없어요. 뭐 삽목이들이라 가지고 애들이 <laughs> 언제 다 피가 여기 꽃이 두둥실 돌아가 팡팡해졌으면 좋겠는데, 그쵸? 그래도 저쪽에는 조금 더 피었죠. 오늘 바람도 솔솔 부니까 추워질 것 같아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미소가 가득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